요즘 청소년들 사이에서 로드 자전거, 픽시 자전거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사실 청소년들 사이에서는 로드 자전거가 늘 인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로드 자전거의 인기가 초등학생 한 삼, 사 학년 정도 되는 주니어들에게까지도 내려갔어요. 그래서 매장에 엄마 아빠 손잡고 방문하는 초등학생들이 늘었습니다. 그런데 키 한 백사십 정도 되는 학생이 와서 로드 자전거를 찾으면 마땅한 게 없어요. 그래서 사이즈 맞는 거 없다 그러면 울면서 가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렇게 튜닝하는 거 아, 귀찮아서 싫어하는데 한번 해봤습니다. 자전거 모델은 자이언트 자전거의 이십육 인치 주니어 자전거 ARX 이십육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드랍 바를 달고 로드 자전거의 아이덴티티가 확실하게 녹아있는 듀얼 변속 레버를 장착했습니다. 마이크로 시프트의 변속 레버인데요. 시마노 변속 레버보다 마이크로 시프트의 변속 레버가 레버를 작동하는 트래블이 더 작아요. 그래서 예전에 자이언트 자전거에서 나왔던 어린이 로드 자전거 에스포아 그 모델에도 마이크로 시프트의 변속 레버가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시마노의 변속 레버는 체인을 큰 cog에 올릴 때 이 브레이크 레버를 이렇게 꺾어야 변속이 되는데 이 트래블이 상당히 길어요. 그런데 마이크로 시프트의 레버는 브레이크 레버는 브레이크로 쓰고 이게 꺾이는 게 아닙니다. 대신에 요 큰 cog로 옮기는 레버가 요 아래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 트래블이 시마노 레버보다 훨씬 작아요. 그래서 손이 작은 어린이들한테 더 잘 맞고요. 그리고 훨씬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레버에 뭐랄까 힘이 좀 더 있다고 할까? 네. 물론 재질이나 만듦새, 완성도는 시마노의 레버가 조금 더 좋긴 합니다. 그런데 어린이들한테는 요 마이크로 시프트가 더 잘 어울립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십육 인치 주니어 자전거를 로드 자전거로 튜닝한 요 ARX 이십육이 매장에 한 대 전시되어 있습니다. 뭐 본격적으로 튜닝해서 판매를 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안타까운 마음에 이렇게 한 대 튜닝을 해봤습니다. 물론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많다면 제가 또 부지런하게 튜닝을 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딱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핸들바는 또 좁은 걸 썼어요. 어린이들한테 이 핸들바의 폭이 어른들처럼 사백, 사백사십 이렇게 되면 너무 넓거든요. 그래서 좀 좁은 핸들바를 써서 어린이들의 어깨 폭에, 체격에 맞게 튜닝을 하였고요. 핸들바는 그래도 메이커가 있는 거예요. 우노 component들은 핸들바, 그리고 스템, 그리고 seat post를 만드는 전문 회사인데요. 재질은 알루미늄입니다. 마이크로 시프트의 변속 레버는 시마노의 알티스 변속기와도 잘 호환이 돼서 깔끔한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크랭크는 싱글이라서 왼쪽 변속 레버에는 변속 케이블이 없어요. 혹시 앞변속기도 달아서 쓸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프레임이 소화를 하지 못합니다. 특히 요 변속 케이블을 잡아주는 케이블 스탑이 뒷변속용으로만 있고 앞변속용은 없습니다. 아무튼 이래저래 키가 한 백삼십칠, 백삼십팔 정도 되는 주니어부터 탈 수 있는 사이즈의 로드 자전거입니다. 예전에 에스쁘아랑 같이 비교를 하면 무게 면에서도 조금 더 유리하고, 에스쁘아의 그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의 세팅은 정비빨이 잘 안 들었어요. 그리고 부속의 수준이 아주 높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유지관리도 편하고 또 제동력도 충분히 발휘되는 이 V브레이크가 적용돼서 자전거를 다루는데 한결 편할 겁니다. 사실 V브레이크는 이렇게 일자바용으로 구성된 브레이크 레버가 훨씬 더 궁합은 잘 맞아요. 그런데 요 로드 자전거의 듀얼 레버도 적은 트래블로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어서 어린이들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별바이크에 방문했다가 아직 키가 좀 모자라서 로드 자전거를 구입하지 못한 그런 어린이가 있다면, 또 자녀들에게 원하는 자전거를 선물하지 못해서 안타까웠던 우리 부모님 계시다면 ARX 이십육 모델 로드 자전거로 튜닝한 이 모델이 어떨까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저희 별바이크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